미국의 채널러 패트 로데가스트는 초월 명상을 하던 중 황금빛으로 나타난 영적 존재를 만난다. 그 영적 존재는 자신을 에마누엘이라고 했다. 에마누엘은 패트 로데가스트를 동료 영혼으로 대하면서 사십 년 동안 삶의 목적과 영혼의 세계에 대해 메시지를 전했다. 에마누엘은 더 이상 인간이 될 필요가 없는 존재이며 다른 존재들을 인도하거나 가르치기에 적합한 의식 영역에 존재한다고 했다. 오늘은 고차원의 영혼이 전한 궁극의 가르침을 담은 책, 행복한 지구 생활 안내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인간의 어떤 경험도 영 속에 존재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처한 조건과 상황이 축복인 이유입니다. 인간의 상황은 영적인 상황을 비춰주는 거울이자 정확한 복제물입니다. 모든 것 속에 신성이 있습니다. 그 신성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물질 차원에서 육체를 사용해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대들은 사랑으로 충만한 우주에 살고 있습니다. 우주의 모든 힘들이 그대들을 돕고 지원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습니다. 삶의 체험들이란 영혼이 알고픈 것들이 겉으로 나타난 상징입니다. 창조주의 시각으로 삶에 뛰어드십시오. 그리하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이 놀랍고 가치 있는 배움의 경험임을 알아차리십시오. 신의 일부인 그대가 언젠가 인간이 되기로 결정했지만 그것을 기억하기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신성과 인간성 사이에 분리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대 자신을 아십시오. 그러면 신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대가 그대의 현실을 창조하는 것은 그대의 근본적인 본질이 창조하는 신적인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창조자이자 창조물입니다. 그대가 선택한 어린 시절의 환경은 그대가 이번 생에서 해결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삶은 물론이고 그대의 행성도 그대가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곳은 꼭 거쳐야만 하는 단계입니다. 누구라도 초급반에 들어왔다가 갑자기 졸업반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이 지구 차원은 그대의 존재가 시작된 곳이 아닙니다. 그대의 존재가 여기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이곳은 단지 하나의 단계이자 배움을 위한 하나의 교실일 뿐입니다. 이곳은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교실입니다. 이 세상이 완벽한 곳이라면 그대들의 영혼이 어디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그대들이 부딪히는 한계와 제약은 그 나름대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수준에서는 장애물이지만 궁극적인 차원에서는 가르침입니다. 부정적인 성향은 본인을 희생자로 여기는 개인이 지니고 있는 카르마의 일부입니다.
궁극적인 합일은 자아의 소멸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 상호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영원한 진리로 간직하고 있는 사랑은 수많은 환생을 통과하여 그대를 궁극적인 목표로 이끄는 생명줄입니다. 결국 모두가 신과 다시 하나 되고 이를 완전히 의식적으로 자각하게 될 때 그대는 그대가 경험한 삶을 되돌아보며 내가 어리석었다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는 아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사랑이 스스로를 알기 위한 탐구였구나. 영적인 차원에서는 그대 존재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동료 인간들과 접촉할 때 그대는 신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신성을 실현한 존재가 되었습니까?
나도 그대들이 경험하고 있는 인간적인 모든 현상들을 거쳤습니다. 여러 사원과 사찰과 교회를 떠돌며 기도하고 스승을 따르고 넘어지면서도 또다시 일어나 걸어서 나는 신과 하나임을 진정으로 완벽하게 선언할 수 있는 진화의 단계에 도달했죠. 그리하여 나는 윤회의 쳇바퀴에서 풀려났습니다.
우리는 왜 신과 하나인 상태에서 떠난 것인가요?
신에게서 분리되면서 사랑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깊은 의미에서 볼 때 그대들은 창조자가 되기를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대들은 창조 행위를 통해서 신과 결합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지요. 인간은 결코 타락한 적이 없습니다. 타락이란 인간이 체험한 것의 상징일 뿐입니다. 신으로부터 분리되고 다시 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우주의 창조적인 맥동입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고 유지하는 힘은 사랑입니다. 그대들이 육체 차원에서 받는 자양분은 영적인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인간의 형상을 한 모든 사람이 자신의 성장을 위해 이번 삶을 선택한 것이라면 모든 인류가 영적인 길을 가고 있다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우주 전체는 하나의 아름다운 생각입니다.
스승이 꼭 있어야 하나요?
그대 자신의 직관적인 앎이 가장 중요한 스승이란 사실을 간과하지 마십시오. 선생은 가르치는 과정에서 스스로 많은 것을 배웁니다. 그러므로 스승으로 성장하려면 늘 배우는 학생의 자세로 남아있어야만 합니다. 모든 종교는 그 근본이 신으로부터 받은 영감이지만 사념에 사로잡히고 왜곡되어 여러 차례 파멸을 경험했습니다. 모두 안에 있는 신을 믿는 것이 궁극적인 종교이고 그대들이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 어떤 길을 택하든지 그건 아무 상관없는 일입니다.
신은 우리의 죄를 징벌하나요?
인간 세상은 신의 세계입니다. 그대들 세상은 신적인 사랑과 진리로 다스려지고 있습니다. 폭력, 잔인함, 사악함 이런 것들은 유치원 상태와 같습니다. 폭력에 폭력으로 대항하지 마십시오. 고통과 고통스럽게 맞서 싸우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못하면 그대들이 피하고자 애쓰는 상황들이 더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그대들이 있는 곳에서는 옳고 그름을 따지지만 내가 있는 곳에는 오직 진실만 있습니다. 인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살인자가 다시 태어나면 전생의 폭력을 보상하기 위해서 어떤 징벌을 받을까에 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들은 판결을 내릴 수 없습니다. 그대들은 그저 축복하고 기도하고 가슴을 열고 신뢰하기만 하면 됩니다. 신은 징벌을 가하지 않습니다. 우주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대들은 신이 찾아오기도 전에 스스로 징벌을 가하는 것이 더 낫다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분노는 영적인 퇴보인가요? 그것을 다룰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분노는 영적인 퇴보가 아닙니다. 그대가 무엇을 자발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은 그것 자체가 기쁨이고 멋진 선물입니다. 그대의 분노가 화산처럼 폭발한다면 그것은 그대가 화산처럼 강렬하게 가슴을 열고 그대에게 말씀하시는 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징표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육체의 답답한 압력 때문에 자신이 하찮은 존재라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대들의 물질적인 구조물 속에서 위대한 진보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물질계에서 영적인 진보를 이루는 것, 이것이 환생의 목적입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을 체험할 때 어떻게 하면 마음이 괴로운 것을 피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징벌이 아닌 가르침으로 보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 그대의 영혼을 위협하는 것은 그대의 삶에 들어오지 않을 것입니다. 삶의 모든 경험은 그대의 깨우침을 향상시킵니다. 영혼의 성장 과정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신은 고통과 괴로움을 디자인하지 않습니다. 저항이 고통과 괴로움을 만든 것입니다.
나는 영적인 기쁨을 발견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성공을 바라지 않는 때가 가끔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적인 수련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 모든 것을 얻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원치 않는 경지에 도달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대들 세계의 풍요로움을 사랑으로 받아들여 그것을 음미하고자 하는 욕구가 뭐가 잘못되었다는 것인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대들 세계의 선물과 신의 사랑의 선물이 다르다고 믿을 때 갈등은 오직 그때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수없이 인간의 형태로 오는 것인가요?
그대들의 성장이 진행됨에 따라 우주적인 진리를 더 많이 품을 수 있도록 시야가 확장될 것입니다. 그것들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지만 지금 그대의 내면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체 여행의 목적은 진리를 발견하고 궁극적으로는 진리 자체가 되기 위함입니다. 몸을 입고 태어나는 것 자체는 다시 빛과 하나 되고 싶어하는 영혼의 갈망에 대한 자기 진술입니다. 자각이 깊어질수록 인과응보가 점점 더 신속하게 나타나고 결국에는 원인과 결과의 균형을 잡는 과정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원인과 결과라는 인과응보 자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오직 진리만 남을 것입니다.
우리의 환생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결정되나요?
인간으로서의 삶의 목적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 위대한 창조의 힘이 영혼 설계도에 온갖 양식을 병합시켜서 한 인간의 출생에 투영시킵니다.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기 전에 영혼 그 자신과 영적 교사들과 동료들에 의해 영혼의 여러 가지 욕구와 소원이 심도 있게 탐구됩니다. 그가 살아갈 시대, 문화, 성별, 가족, 신체적 능력 등 모든 사항이 질서 있게 결정됩니다. 이것은 임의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청사진에 따라 정확하게 정해지는 것입니다.
어떤 영혼이 지구의 인간 차원이 아닌 다른 곳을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을까요?
물질적인 지구 차원이 필요한 동안에는 영혼은 이곳에 머무를 것입니다. 이곳은 초급반 교실이 아닙니다. 그대들은 다른 많은 곳을 거쳐서 이곳에 왔습니다. 어떤 영혼이 환생하고 싶은 것이 자신의 최고의 관심사임을 자각하게 되면 지구는 선택의 대상지가 됩니다. 그대들은 인간 세상의 이원성도 영혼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특별히 디자인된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혼은 여기에 들어오기 위해서 선택을 해야만 하며 윤회전생의 사이클을 끝마치는 영혼도 마지막 선택의 순간에 마주쳐야만 합니다.
우리가 만약 길에서 벗어나면 다음 생에서는 의식이 더 낮은 형태로 태어나나요?
그렇게 되는 것은 결코 영혼의 목적에 부합되지 않습니다.
영혼의 환생이 전체가 한 번에 동시에 시작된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각각 다른 때 환생 주기를 시작한 것인가요?
시작 시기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모든 영혼이 폭발하듯이 일시에 환생할 수는 없습니다. 각 영혼은 자신의 탐구 과정에서 자신의 시간표를 짭니다.
약간 무질서한 것처럼 보이는군요.
그대가 무질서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공간 관점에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영혼 속에는 수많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혼의 수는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영혼들은 어디에서 오나요?
의식은 나누어지고 거기서 또 나누어지면서 자기 자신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누어진 수많은 의식들이 이제 더 이상 성장하거나 확장할 필요가 없다는 자각에 이르면 다시 하나로 합쳐지기 시작하지요.
우리는 우리 세계와 병행하여 존재하는 다른 세계에서 여기와 동시에 거기에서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대들은 지금 동시에 여러 세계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 여러 세계는 모든 시공간과 진동 영역에 걸쳐 존재합니다.
윤회하면서 경험한 수많은 삶이 모든 영역에 동시에 현존하고 있다는 말인가요?
영혼의 의식 한가운데서 보면 그렇습니다. 그대는 빛의 중심에서 나온 빛의 존재입니다. 빛의 중심에서는 모든 것이 현재입니다. 그러나 빛이 물질적인 실체 세계로 들어오면 물질적인 실체 세계에 시간의 전후 관계가 있게 됩니다.
카르마란 무엇입니까?
카르마는 갚아야 할 빚이 적혀있는 외상 장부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신의 뜻을 거스르는 부분이 조금은 있습니다. 카르마는 복합적인 존재 상태에서 스스로 배워나가는 일종의 학습 방식입니다. 카르마란 아직 진리 안에 있지 않은 그대의 부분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이번 생에 들어올 때 그대가 선택한 일련의 상황들입니다. 그대가 그대 인생의 모든 것의 창조자입니다. 그대가 요청하지 않은 것은 그 어떤 것도 그대의 삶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실수를 했으면 그 대가를 치러야만 하지 않을까요?
그대는 돌려주거나 돌려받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는 성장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대에게 성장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 카르마의 매듭은 풀어집니다. 그대의 현실에 나타난 상황들이 그대가 좋아하는 모습이 아니라면 과거에 잘못 판단한 것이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좀 더 현명한 선택을 하라는 신호로 여기고 환영하며 받아들여야 합니다. 카르마의 목적은 자기 용서와 자아실현입니다.
히틀러 같은 영혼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인간의 의식 속에는 징벌과 정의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대는 참혹한 고통을 불러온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마음을 갖기가 힘들겠죠. 그러나 그들도 분명히 그들의 영혼에서 일어날 필요가 있는 큰 성장을 합니다. 이것은 정도의 문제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기는 교실입니다. 배워야 할 어떤 가르침은 확실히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오히려 진실과 어긋난 표현으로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동물도 진화해서 사람이 되나요?
물론입니다. 확장하며 창조해 나가는 과정을 거치면서 의식은 현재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을 계속 넘어 더 광대한 지혜의 경지까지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카르마 때문에 생기는 병도 있나요?
병은 결코 육체적인 원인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병은 영적인 결핍과 감정의 혼란 등 비물질적인 영역에서 처음 시작합니다. 몸은 단지 반응할 뿐입니다. 몸은 스트레스에 반응하여 진동하고 그 진동으로 인해 내면의 혼란이 겉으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병은 가르침입니다. 영혼이 보내는 메시지이죠. 그 가르침을 배우면 병은 한순간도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카르마와 스트레스는 같은 것입니다. 그대가 이번 생을 설계할 때 충돌이 있는 영역으로 들어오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대 영혼의 청사진에 따라 갈등과 충돌이 있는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는 것입니다. 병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 진실을 알면 치유는 즉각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병든 그대의 몸은 적이 아니라 그대의 충실한 친구입니다. 병은 그대의 영혼이 정확한 방식으로 반응하도록 프로그램으로 짜놓은 것입니다. 질병은 천벌이 아닙니다. 사랑과 동정심이 충만한 신은 결코 누구에게도 벌을 내리지 않습니다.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면 육체의 수명을 더 길어지게 할 수 있을까요?
이번 생에 하기로 결정하고 들어온 것을 그대의 영혼이 다 끝내지 못하면 생명은 스스로의 의지로 연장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병고로 시달리다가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들의 영혼이 선택한 것을 성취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그들이 떠나는 방식일 뿐입니다.
젊은 나이에 죽는 사람들은 무슨 이유인가요?
자기 과제를 끝냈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시공간 연속체에서 벗어나서 보면 그 젊은 사람은 아주 오래된 올드 소울이 됩니다. 사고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영혼이 몸에서 떠나고자 하면 떠나는 것입니다. 그대는 스스로 결정하는 영혼입니다. 태어나는 시간도 그대가 결정합니다. 그대는 자신이 믿기로 선택한 것에 따라 매 순간 자신의 삶을 창조해 나갑니다. 언제 죽을지도 그대가 선택합니다. 모든 것이 사랑, 균형, 질서, 그리고 원인과 결과의 온전한 진리에 따라 점진적으로 진화해 나갑니다. 이것이 신의 법칙입니다.
사후 세계에도 여러 수준이 있습니까?
그대가 살고 있는 인간 세계에도 여러 수준의 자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의 세계에도 역시 다양한 수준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그대는 사랑하는 이를 결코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잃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을 그대의 삶에서 체험해야만 합니다. 궁극적인 진리 차원에서 보자면 그대의 소울메이트가 아닌 사람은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른 행성들에도 생명체가 있나요?
넘치도록 많습니다. 그대는 내가 있는 의식 차원은 물론 그대들과 비슷한 의식 차원에 있는 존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존재들은 전에 그대들의 세계에 있다가 의식이 더 높은 차원으로 진화된 다른 천체에서 살기 위해 성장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선택입니다. 지구의 과거 역사에는 인류가 혼자가 아님을 배운 여러 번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류의 신성한 목적이 성취된 다음에는 그에 대한 지식도 흩어져 없어졌습니다. 은하계 사이의 교류가 일상사의 일부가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이 일은 그대의 행성에 육체로 온 존재들이 가슴을 열고 다른 우주에 있는 존재들의 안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면, 어린아이 같은 의존이 아니라 진정한 형제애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면 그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대들의 행성만이 신이 창조한 교실이 아닙니다. 그대들은 사랑으로 더 가득 찬 수많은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곳에서 졸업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